이 장의 세 번째 단락입니다. 고유무상생 난이상성, 그 다음에 장단상교 고화상경 음성상화 전후상수, 여기까지죠. 이 여기까지가 이제 모두 어, 고 그러므로라는 접속사에 걸립니다. 그러니까 앞에서 미와 추, 선과 악이 서로 상대적이다. 그런 사실을 알았어요. 그러니까 미와 선만을 추구하는 것은 뭔가 욕구를 다스리지 못한 것이죠. 그래서 그러, 그러니까 이제 성인은 미와 추, 선과 악을 모두 포용하고 있죠. 어, 만물지모의 이제 역할을 잘 수행하는 것입니다. 어머니는 뭐 어, 자녀를 차별 대우하지 않죠. 만물은 모두 나의 자녀죠. 그러니까 미와 추, 선과 악을 다 포용하고 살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미와 추, 선과 악이 상대적이라는 그 사실은 그냥 이성적 지혜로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행동으로 실천하는 것은 이성적 지혜로는 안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미와 선이라고 하는 것은 이게 사람은 지성이 높기 때문에 미를 추구할 수밖에 없고, 따라서 또 미를 추구하다 보니까 그에 따라 선은 미에 근거하니까 또 선을 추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와 선만을 추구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만물지모의 역할을 할 수가 없죠. 그래서 이 이성적 지혜를 잘 발동한다면, 만물지모의 역할을 수행하지 못한다면 이성에 반하는 것이죠. 그렇죠? 앞뒤가 맞지 않은 것이죠. 그래서 그러므로라고 한 것은, 그러므로 어떤 사람다운 어떤 이성을 잘 발휘하는 사람이라면 이렇게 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음, 이렇게 할 수밖에 없다는 것은 결국 아, 도를 실천한다. 생명운동을 일으킨다. 신적인 생명운동을 일으킨다. 그런 일을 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이거는 사람의 본성에 따른 행동이라는 거예요. 아, 이런 것인데, 물론 이 내용들이 여섯 개의 짧은 문장들로 되어 있죠. 이것은 이제 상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은 인과관계를 알 수가 없죠. 그래서 이것을 어, 차례대로 앞에, 그러니까 세 번, 세 단계로 해서 나와 만물과 천하의 차원에서 일어나는 그런 생명운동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나의 생명운동. 그러니까 내, 내가 어떤 생명운동을 일으키면 만물에 대한 나의 관계가 달라지고 또 천하에 대한 나의 관계가 달라지겠죠. 다, 다시 말해서 내가 나다워지게 되면은 만물이 만물다워지고 천하가 천하다워진다. 이런 얘기입니다. 바로 그걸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러므로 이렇게 말하는 거죠. 유무상생은, 유무는 어, 천지의 운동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유는 지구, 무는 천이죠. 어, 유는 만물지모의 활동을 이죠. 유를 다스리는 일이요. 무는 어, 무, 어, 도를 만나는 일이죠. 도를 만나서 어, 천지의 능력을 어, 강화하는 일이죠. 또는 나의 생명력을 강화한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유무상생이라고 하는 것은 천지의 운동을 일으킨다, 이런 얘기입니다. 음, 그걸 말하는 거예요. 성인이 하는 일이죠, 이것은. 그래서 무명천지지시에서 바로 무명, 어, 도를 만났을 때 무명의 도죠. 세상에 드러나지 않았지만 성인은 도를 만나고 있습니다. 그때 천지이죠. 그래서 이 천지의, 천지는 생명체죠. 살아있는 생명입니다. 그래서 천지의 운동을 일으킨다. 천지가 서로 상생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이것은, 어, 이, 이 앞에 미지위미 사오이, 선지위선 사불선이, 이것은 미와 추, 선과 악을 포용하는 일이죠. 이것은 지혜 활동입니다. 지혜 활동은 천의 활동을 부추기죠. 이, 어, 지혜 활동을 잘하기 위해서는 하늘에 올라가서, 어, 천에서, 어, 도에, 도에게서 어떤 생명력을 받아들여야 되는 것입니다. 또 생명력을 받아들이면 지혜 활동을 더 잘 벌일 수 있죠. 저, 천과 지는 서로 상생작용을 일으키는 것이죠. 그런 것입니다. 이것은 생명운동이죠. 천지의 주체는 현이죠. 현지우현, 현이 가면 더 현이, 또 현이니, 또는 현은 갈수록 더 어두워지니, 현이 더욱더 어, 신적인 생명력이 성장하는 모습이죠. 현지우현, 바로 그것입니다. 신적인 생명운동을 일으킨다. 이 미와 추, 선과 악에 해당해요. 마찬가지입니다. 만물의 경우에도 미와 추, 선과 악, 미, 미와 추, 선과 악을 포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신적인 생명은 생과 사를, 생과 사를 포용하는 것입니다. 어, 도를 모르는 사람에게 있어서 생은 어, 미죠. 아름다움이죠. 살기 위해서 애쓰지 않습니까? 죽는 것은 추한 것입니다. 그러죠? 음, 이것이 근본적인 미와 추의 근본이죠. 근데 이것을 포용하는 것입니다. 어, 육, 육신의 생명이죠. 동물적 생명을 영위하면서 죽음도 받아들이는 거예요. 어쩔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것을 포용한다. 그러니까 성인은 생과 사를, 육신의 생과 사를 뛰어넘는 신적 생명을 누리고 있기 때문에 천지죠. 천지, 현의 생명력을 누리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난이라고 하는 것은 나에게 있어서 어렵고 쉽다라고 하는 것은 어, 지혜로움과 어리석음입니다. 어, 일반적으로 도를 모르는 이때 세상 사람들은 학과 우입니다. 학문, 공부를 많이 하면은 이거 지혜로워지죠. 그러나 공부는 어렵죠. 어, 학교 다닐 때 공부가 쉽지 않죠. 경쟁을 해야 되고. 근데 어리석은 건 쉬워요. 그런데 지혜로운 사람은 인정해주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인정해주지 않죠. <laughs> 그렇죠. 멸시당하죠. 그래서 아, 지혜로워지기 위해서 애를 쓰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어, 성인은 이런 의미의 난이가 아니에요. 난이라고 하는 것은 성인에게 있어서의 난이는 이 지, 사람의 지혜, 이것은 어렵습니다. 사람의 지혜로 미와 추, 선과 악이 상대적이라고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런데 그것을 포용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그거는 오직 무에서 오는 신적인 지혜로 그것을 포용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요예요. 요.
요라고 하는 것은 일장에서 상유욕이 관기요죠. 유욕의 활동입니다. 지금 욕구의 활동을 벌이고 있어요. 그런데 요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욕구를 잘 다스리고 있다. 이것은 신적인 지혜입니다. 초이성적인 지혜예요. 초이성적인 지혜는 오히려 쉽습니다. 그것은 도에서 내려오는 지혜를 일방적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거를 발휘하는 것뿐입니다. 그런데 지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상성, 서로 성장시키는 것입니다. 서로 이룬다고 하는 것은 도는 이성적 지혜를 더욱 명철하게 합니다. 그래서 미와 추, 선과 악이 상대적이라는 것을 이거는 사실 이성을 발휘하기만 하면 쉬운 거예요. 이것을 쉽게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이 어떤 이성상실, 앞뒤가 안 맞는 생각, 그런 행동 이런 걸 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도를 실천하게 되면은 이성적 지혜가 더 명철하게 됩니다. 그래서 서로 살립니다. 근데 이성적 지혜가 명철해지면 도는 더욱더 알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죠? 만물지모의 활동이라는 것은 이거는 신적인 지혜를 발휘하는 일이거든요. 요, 요는 더욱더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어렵고 쉬운 그것, 그것이 서로를 이룬다. 이성적 지혜와 초이성적 지혜가 서로를 상승작용을 시키면서 서로를 도와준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성인은 어리석음, 지혜로움과 어리석음이죠. 학문은 지혜롭고 우, 학문을 모르는, 배우지 않은 사람은 어리석은 것입니다. 지혜와 어리석음은, 지혜로운 것은 선이고 어리석음은 악인 것입니다. 그런데 성인에게는 어, 그것을 다 포용하는 것입니다. 지혜로움과 어리석음. 그런 것은 성인에게는 똑같은 거예요. 도를 실천하지 않은 사람에게는 그냥 다 어리석음이죠. 이 학문의 지혜를 뛰어넘는 참된 지혜를 발휘하고 있죠. 초이성적 지혜를 발휘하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학문에 관해서 공자의 말을 좀 어, 인용을 해봤어요. 학문에 대한 그 공자의 태도. 이거 한번 보겠습니다. 십실지읍 필유 충신여 구야자, 아, 구자언. 이런데 구라는 것은 공자 자신을 가리키죠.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에, 십실지읍이라는 것은 열 개의 가구가 있는 고향이죠. 작은 고을을 말합니다. 작은 고을에 반드시 충신, 충신이라고 하는 것은 나 자신에게 충실하고 신은 다 남들과의 믿음을 지키는 일이죠. 이것은 어, 이 어떤 그 처신, 어떤 도가 깊은 것입니다. 공자의 도죠. 이것은 물론 공자처럼 그렇게 충신을 잘 실천하는 사람은 반드시 있다. 그런데 불이여 구지호학자, 공자만큼 자신만큼 학문을 좋아하는 사람은 없더라. 이거는 뭡니까? 짐짓 겸손한 척하는 거죠. 충신이라는 걸 잘 실천하려면은 나에게 충실하고 남과의 믿음, 믿음이라는 것은 공자가 가르치는 모든 규범들입니다. 인, 의 이런 게 믿음의 체계예요. 그런 거를 잘 하려면 호학, 아, 학, 공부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잘 배워야 그런 걸 실천할 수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충신에 대해서 나, 나만큼 하는 사람은 많은데 학문을 좋아하는 사람은 나만큼 공부 좋아하는 사람이 없더라. 이것은 뭐냐면은 자기는 학문을 좋아한다는 것이죠. 학문이라는 것은 어렵죠. 그러니까 제자들이 있지 않습니까? 자기만 못한 사람들을 제자로 거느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학문은, 스승은 학문을 더 열심히 하는데 이건 더 어려운 것입니다. 백성, 그거 못 따라가지 못하기 때문에 제자가 되는 거예요. 배워야 되는 것이죠. 어, 권력자 왕도 이 학문은 어렵기 때문에 하기 싫죠. 그러니까 어, 자기같이 공부 잘하는 사람을 데려다가 써야 된다. 이런 주장을 하는 것이죠. 이렇게 학문은 어려운 것입니다. 공자는 지혜로운 사람을 자처하는 것이죠. 지혜로운 것은 어려운 것입니다. 그런데 지혜롭지 않고 어리석은 일은 쉬워요. 공부 안 하면 되니까. 그렇게 말하면서 사실은 학문을 내세워서 남에게 인정받고 싶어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어려움, 어, 이것은 어, 성인에게 있어서는 어, 이런 것은 우스꽝스러운 것이죠. 이런 학문을 뛰어넘는 참다운 지혜, 초이성적 지혜를 발휘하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만물의 차원이죠. 만물이라고 하는, 여기서 이제 장단상교 고하상경 이랬어요. 장단, 길고 짧은 것은 서로 견주고, 견준다는 것은 뭐 그냥 어, 높낮이를 견, 어, 길고 짧은 걸 대본다는 얘기예요. 고하는 서로 기울고, 높고 낮은 것은 서로 기운다. 이상하죠, 이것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기울죠. 낮은 곳에서 높은 곳으로 기울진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경이라고 그랬어요. 장단상경은 이겁니다. 이, 이 만물이라고 하는 거는 성인이 겪는 인생사죠. 그러면은 어, 어, 겪는다. 우리가 사람은 이제 인생사죠. 누구나 겪는 인생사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인생에서 뭡니까? 어떤 일이 내가 잘 취, 어떤 일의 목표를 성취했을 때는 기쁩니다. 그거 실패했을 때는 어, 기분이 나쁘죠. 그것을 이제 노자는 기쁨과 아, 뭐 분노라고 배워요. 이제 표현을 희로라는 표현을 씁니다. 나중에 희로, 물론 직접 쓰는 것이 아니라 상징적으로 희로, 기쁨과 분노. 기쁨이라는 것은 내 몫을 차지했을 때 기쁜 것이고, 그죠? 어. 어떤 뭐 돈을 벌었으면 기쁘지 않습니까? 근데 돈을 잃으면 분하죠. 분노. 자기 몫을 빼앗겼을 때 느끼는 감정이 로거든요. 그래서 이 기쁨과 분노입니다. 이것은 세상의 일을 할 때에는, 세상을 살아갈 때에는 이런 일이 있기 마련이죠. 어떤 일이 잘 되다가 기뻐하다가 그냥 좌절하다가 실망하다가 이런 것입니다. 기쁨과 실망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가 쓰는 말로는 그런 것에 초연하다. 그런 것은 늘 일어나는 일이니까 그런 것을 다 받아들인다. 미와 추에 해당합니다. 왜냐하면은 성인은 신적인 생명을 누리고 있죠. 생명을 살고 있습니다. 사는 것입니다. 상무욕이 관기 묘의, 묘의 사건. 도에서 오는 신적 생명을 누리고 있어요. 이것은 동물적 생명력을 훨씬 뛰어넘는 것입니다. 욕정이죠. 동물적 생명력, 이것을 욕정이라고 부르죠. 그것은 어, 그 욕정의 어떤 본능이에요. 본능으로서 내 몫이 커지면은 좋아하고 내 몫을 뺏기면은 분노하는 것입니다. 그런 것을 뛰어넘는 신적 생명을 누리고 있기 때문에 기쁨과 분노에 초연한 것입니다. 바로 그래서 장단상교예요. 그죠? 그렇고 그렇다. 일은 뭐, 뭐 좋은 일이 일어나다 나쁜 일이 일어나다 그런 건 인생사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런 뜻이에요. 고화상경은 조금 더 장기적으로 행복과 불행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아, 인생이 아주 너무 행복해. 그런데 이것도 사실 기쁨의 연장선상이죠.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선악이에요. 행복을 추구합니다. 뭐 무슨 말인지 모르지만 아, 사람 행복하고 싶어요. 행복의 뭐 어떤 요소들은 뭐 하나하나 따질 수가 없죠. 그의 반대는 불행이죠. 노자는 이것을 애와 락이라고 합니다. 이제 락과 애죠. 원래는 애락, 희로애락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상징적인 표현으로 애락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행복과 불행 반대입니다. 락과 애죠. 어, 그러나 이제 행복과 불행에 초연하다. 선과 악이죠, 이게. 어, 사람은 누구나 행복을 추구하죠. 그게 선인 것입니다. 아, 불행한 것은 악인 거예요. 그런 것을 초연하다. 왜냐하면은 아, 성인은 초이성적 지혜로, 그렇죠? 지혜를 발휘하는 그 참된 행복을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만물을 살리는 만물지모의 일, 그것이야말로 참된 신적인 지혜를 발휘하는 일이야말로 참된 행복이거든요. 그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행복과 불행을 포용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도를 모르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욕망, 선을, 어떤 행복을 추구하게 된다. 그렇죠? 욕정에 근거해서 그 욕정을 더 어떤 영속시킬 수, 어떤 그 욕정의 그 어떤 기쁨, 기쁨을 영속시키는 것이죠. 그런 영속시키려는 욕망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욕망이에요. 사람의 마음작용입니다, 이것은. 그래서 그런 욕망을 뛰어넘는 어떤 신적인 지혜를 발휘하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욕망이라는 것은 욕정에 근거하죠. 자, 여기서 이 성인은 유명 만물지모죠. 유명. 유명은 세상에 드러난 도죠. 성인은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그럴 때 만물을 모두 포용하고 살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행복도 불행도 모두 세상 사람들이 행복하다 불행하다라고 하는 사건도 성인에게는 그것이 모두 필요한 사건이죠. 그것을 뛰어넘는 참된 행복의 관점에서 볼 때에는 행복과 불행은 이거는 모두 그냥 일어나는 사건인 것이죠. 이런 것입니다. 자, 여기에서 다시 이제 그 욕구에 대한 얘기를 해야겠어요. 만물이라고 하는 것이 인생사입니다. 우리 인생이 도를 모르는 사람은 욕구를 따르는 인생입니다. 욕구의 노예가 되는 거예요. 그러나 도를 실천하게 되면은 초이성적인 생명과 지혜로 욕구를 잘 다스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아주 결정적인 차이죠.
그래서 노자는 이 장에서 바로 성인은 욕구를 잘 다스리고 있다 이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만물이라는 것은 이제 욕, 여기서 욕구라는 것이 더 이제 전면으로 드러나는 것이죠. 기쁨과 분노, 행복과 불행. 이것은 욕구의 활동에 따른 그에 대한 착각이라는 거죠. 이런 얘기예요. 자, 욕구라는 걸 보십시다. 욕구. 욕입니다. 욕구는 욕인데 욕을 저는 욕구라고 그냥 말한 것입니다. 상, 아, 아, 무욕이 관기며, 그래 무욕일 때 욕, 또 유욕이 관기요, 유욕일 때 욕입니다. 그 욕구. 욕구는 두 개의 층위가 있죠. 몸과 마음의 층위입니다. 몸, 몸의 어떤 생명작용, 동물적 생명작용이죠. 그런 것은 욕정이라고 부르죠. Desire. 그러면 이제 욕정의 근거에서 욕정은 동물적 생명을 영위하는 거예요. 신진대사와 번식입니다. 거기에 근거하는 것이고 그거를 추구하는 것이죠. 그거를 위한 욕망은 사람은 아주 그 지성이 높죠. 그러니까 욕정도 욕정으로 단순히 끝나지 않고 거기에 근거해서 욕망, 마음으로 뭔가를 더 추구하는 것이죠. 그 마음작용인 것입니다. 이것은. 그래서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욕정은 마음에 관한 거예요. 쾌락이죠. 사람만이 쾌락을 추구합니다. 어, 지성이 높기 때문에 어, 말씀드렸죠. 동물은 그냥 어, 먹고 마시고 뭐 움직이고 숨쉬고 이런 일을 할 뿐이에요. 어, 그렇죠. 먹, 맛있는 거를 추구하진 않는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쾌락을 추구해요. 추구하기 때문에 재물을 또 추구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재물이 있어야 쾌락을 더, 더 마음대로 누릴 수가 있죠. 그래서 쾌락과 재물, 욕정은 쾌락에 대한 의지와 쾌락과 재물을, 재물을 원하는 것입니다. 원하는 것이 의지죠. 그래서 이것은 미에 대한 의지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미와 추, 선과 악인데 미와 추 중에서 추는 원하지 않죠. 미가 좋죠. 미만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미에 대한 의지, 바로 미를 추구하는 의지가 욕정의 활동이죠. 욕망은 마음작용이죠. 이 쾌락과 재물을 어떻게 더 확보할 수 있는 것인가 라는 문제인데 여기에서 명예와 권력이 나와요. 선에 대한 의지입니다. 그런데 욕정과 욕망은 서로 모순이에요. 무슨 얘기냐면은 이 재물과 이제 명예를 보면 알 수가 있는데 이 명예라고 하는 것은 선에 관한 의지입니다. 선. 어떤 어, 규범에 근거해서 어떤 착한 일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뭐 규범이라고 그러면 복잡하게 여겨지지만 단순하게 말하면 이렇습니다. 어떤 어, 미의 어떤 어, 대상이 있겠죠. 미의 대상, 뭐 예를 들어서 이래요. 뭐 떡이 어, 여기 세 개가 있다 이겁니다. 그런데 두 사람이 있어요. 두 사람이 있는데 떡을 먹는 것은 물론 미에 대한 의지죠. 떡이라는 건 미의 대상 아닙니까? 먹는 그 먹는 그 어떤 대상이니까. 그런데 이것을 두 사람이 이제 먹는데 내가 아, 두 개를 먹고 상대방을 하나 주면은 이거는 명예로 욕심쟁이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양보라는 미덕을 지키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어, 멸시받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아, 내가 하나를 희생하고 두 개를 남에게 주면은 아, 이 사람은 자신의 어, 어, 어떤 욕심이 없는 사람이다. 그래서 어떤 양보의 미덕을 발휘한 것이죠. 그 명예로운 것이죠. 명예롭게 남에게 인정을 받으려면 선을 어, 어떤 추구하려면은 어, 어떤 미를 희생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미를 원래 선은 미에 근거한 것인데도 선한 사람이라는 평판을 받으려면 미를 희생해야 하는 것이에요. 이게 내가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도 있어요. 내가 어, 명예를 많이 아주 얻었어. 그렇게 되면은 선한 사람으로 인정받았어요. 그러면은 명예를 어, 얻게 되면은 재물을 저절로 얻게 되죠. 명예에는 재물이 따라옵니다. 반드시 그런 건 아니지만 그럴 확률이 매우 많죠. 그래서 명예를 얻게 되면은 재물도 얻어요. 그러면 재물을 얻으니까 미를 더욱더 누릴 수가 있죠. 요것을 잘 조절하는 사람이 인생을 잘 사는 아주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할 수 있죠. 지혜롭다는 것은 그냥 인생살이를 꾀가 많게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참된 지혜가 아니죠. 이런 것입니다. 그래서 욕망이라는 것은 선에 대한 의지인데 선을 잘 실천하는 사람, 이런 사람은 명예롭습니다. 이것도 또 권력에 의한 의지예요. 왜냐하면은 명예라는 것은 남들이 선하다고 나를 인정해 주는 것이죠. 근데 사람들은 변덕스럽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남에게 나를 인정하도록 강요하는 게 권력인 것입니다. 권력자는 늘 명예롭죠. 뒷구멍으로는 흉을 보더라도 앞에서는 칭송하죠. 명예로운 것입니다. 명예를 강요하는 것입니다. 권력은 이런 거예요. 지금은 뒤에 요거를 더 자세히 말할 거예요. 그래서 욕정은 쾌락과 재물, 욕망은 명예와 권력에 대한 의지다. 그래서 만물이라고 할 때 만물을 다스린다고 하는 것은 성인은 쾌락과 재물과 명예와 권력 이 네 가지 합하면은 욕정과 욕망, 더 합하면은 욕구, 그렇죠? 욕구를 나누고 나눈 것이니까 이런 것들에 초연하다. 욕구를 잘 다스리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쁨과 분노, 행복과 불행에 초연하다. 이 모든 것을 포용하고 살린다. 이런 얘기입니다. 인생에 의례히 일어나는 사건들이니까 이런 것들은 이런 얘기입니다. 조금 아, 에, 설명도 약간 아, 복잡하게 되는 면이 있습니다만은 잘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잘 또 납득이 안 가시면 저한테 물어보세요. 요, 요 표 뒤에 삼 장을 할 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거는요. 삼 장에서 이 근거에 의해서 얘기를 풀어나가야 합니다. 요거를 다시 아마 표를 다시 제시할 겁니다. 요거를. 그러니까 욕구는 욕정과 욕망이다. 그 다음에 그거는 욕정은 쾌락과 재물, 욕망은 명예와 권력이다. 라고 하는 것이 어, 바로 이, 이 얘기는 일 장과 이 장, 이 바로 앞에 미와 선과 악에 관한 논의에서 어, 논리적으로 도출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려운 얘기가 아니에요. 음.
그다음에 천하에 관한 얘기죠. 천하는 나와 모든 다른 사람과의 관계죠. 그래서 음성상화 전후상수, 음성은 서로 어울리고 전후는 서로 따른다. 이것도 물론 상징이죠. 여기서 음이라고 하는 것은 이 큰 목소리, 큰 목소리라고 하는 것은 어, 진리의 목소리입니다. 아, 성은 이 거짓의 목소리, 다툼의 목소리, 사랑의 목소리와 다툼의 목소리를 가리켜요. 이것은 뒤에서도 계속 음성이라는 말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성인의 목소리는 음이고 천하백성의 목소리는 성이에요. 다툼의 목소리. 서로 어울린다. 왜냐하면은 성인은 끊임없이 천하백성을 사랑하기 때문에 이런 얘기입니다. 사랑하니까 사랑, 천하백성이 나를 사랑하지 않더라도 계속 사랑하니까 어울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성인과 천하백성을 가리켜요. 그 다음에 전후상수는 성인은 앞서 있죠. 그러니까 어떤 그 천하백성 중에서 도를 실천하는 사람이 새로운 성인이 생긴다. 그러면 이제 성인들끼리는 스승과 제자의 관계를 맺습니다. 능숙한 성인은 스승이고 미숙한 성인은 제자가 되죠. 그래서 전후상수는 스승과 제자인데 이것은 성인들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스승과 제자가 성인들은 전후상수다. 스승은 앞서가고 제자는 뒤에 가죠. 그런데 상수다. 왜냐하면 제자는 스승을 본받아서 도를 열심히 실천합니다. 그렇죠? 그런데 스승은 그냥 앞에 가면서 막 따라오라만 그러지 않고 위로, 도를 실천하는 것은 어떤 유혹을 이겨내는 일이죠. 괴롭기도 한 일입니다. 그래서 뒤에서 밀어주면서 위로하고 격려한다. 스승이 뒤에서 밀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스승이 제자의 뒤를 따라가요. 그래서 스승과 제자가 서로 따른다. 참된 사랑이죠, 이것이. 그러니까 성인은 천하라고 하는 것은 사랑이죠. 그래서 천하백성을 사랑하고 스승과 제자의 관계가 됐을 때에는 성인들끼리도 서로 사랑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도를 모르는 사람은 다툴 수밖에 없죠. 미와 선만을 추구한다. 미와 선은 누구나 원하니까 서로 다투는 것입니다. 근데 미와 선을 그거를 초연하다. 그러면 미, 미와 추, 선과 악을 모두 포용하기 때문에 참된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자라고 그러는데 노자는 이 사랑을 신적인 사랑입니다. 이런 다투는 사람들도 서로 사랑한다고 그러죠. 세상에는 사랑이라는 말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참된 사랑이 아닙니다. 다투면서도 사랑이라는 것으로 그 다툼을 은폐하고 포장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거짓 사랑이 아니라 참된 사랑이다 이것이죠. 성인은 참된 사랑을 알기 때문에 성인과 천하백성이 천하백성과 서로 어울린다. 모든 사람과 어우러진다 이런 얘기입니다. 도를 모르게 되면 어떻습니까? 강자와 약자. 강자는 미, 아름답죠? 약자는 추한 것입니다. 강자와 약자는 뭐 강자는 약자를 눌러 없애는 것이죠. 그러니까 서로 어울릴 수가 없죠. 도를 모르게 되면은. 그런데 실제로 성인은 참으로 강자죠.
신적인 생명을 누리면서 신적인 지혜를 발휘하는 사람이야말로 참된 강자가 아닙니까? 천하백성은 그저 동물적 삶을 영위하고 있으니까 뭐 이건 약자죠. 그러나 서로 어울리죠. 참된 어떤 아름다움, 그렇죠. 그것을 알고 있는 것입니다. 참된 강함, 참되기가 강한 것. 이거는 신적 생명과 지혜죠. 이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서로 음과 성이 어울린다. 강자와 약자가 어울리는 것입니다. 성인에게 있어서 강자와 약자는 진리의 목소리, 사랑의 목소리와 다툼의 목소리인 것입니다. 거짓의 목소리죠. 다툼은 거짓이죠. 왜냐하면 다툰다는 것은 미와 추라고 하는 편협된 세계관에 근거하기 때문에 거짓인 것이죠. 이런 것입니다. 전후상수, 이것도 스승과 제자가 서로 따르죠. 그래서 도에서만 그런 일이 일어나죠. 에, 노자는 도가, 노자의 도가 아닌 다른 도를 제자백가에도 이것을 학문이라고 불러요. 학, 학이라고 부릅니다. 학이라는 글자는 뒤에 저 이십 장에서 처음 나오지만 여하튼 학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학문에 있어서는 스승과 제자가 어떻습니까? 어, 스승은 계속 앞질러 가고 제자를 평가하고 낙오자는 그냥 돌아, 돌아보지도 않죠. 스승에 가, 가까이 대고 스승에게 이익이 되는 사람은 끌고 가고, 그렇죠? 수업료 잘 내고 스승에게 아첨하는 사람은 끌고 가지 않습니까? 그렇게 불평등한 관계가 이루어지죠. 스승과 제자가. 승자와 패자죠. 스승은 승자고 제, 에, 어, 제자는 패자죠. 그러니까 무식하니까 배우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런데 예, 이거는 이제 학문의 입장에서만 그렇고, 이 학문도 지혜는 지혜죠. 근데 거, 거짓 지혜죠. 어리석은 지혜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 어리석음을 뛰어넘는 참된 지혜를 발휘하고 있죠. 성인은 그러한 참된 사랑이다. 그래서 스승과 제자가 서로 사랑할 수 있다. 전후 상수라는 건 서로 사랑하죠. 학문을 따르는 제자백가의 스승들은, 스승과 제자들은 서로 사랑할 줄 모르죠. 승자와 패자는 서로 사이가 점점 멀어지지 않습니까? 이렇습니다. 그래서 성인은 미와 추, 선과 악을 포용하기 때문에, 포용하는데 그것을 그대로 실, 몸으로 실천하기 위해서는 생명운동을 일으킬 수밖에 없다. 그러므로 생명운동을 일으킨다. 그래서 나를 나답게, 유무상생 난이상성, 만물을 만물답게, 장단상경, 고화상경, 천하를 천하답게, 음성상화 전후상수, 천하를 천하답게 하는 어, 모든 사람을 사랑한다 이거죠. 어, 사랑한다. 사, 참된 사랑을 실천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런 일을 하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또 다음 내용으로 어, 계속 되겠습니다.